여러분, 세계적으로 잔혹한 독재자의 네 번째 특징은 무엇일까요? 네 번째 특징은 청소년기의 범죄와 낮은 학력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특히 충격적입니다. 차베스, 마두로, 룰라, 푸틴, 시진핑, 한국의 극좌파 정치인까지 이들의 청소년기를 들여다보면 불우한 환경 속에서 자라났거나 범죄와 가까운 삶을 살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학업을 제대로 마치지 못한 경우도 많습니다. 어린 시절의 교육 결핍은 결국 권력자가 된 후에도 성찰보다는 폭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로 이어집니다. 에레니프텔라토는 말음 스리에리칸 마네스입니다. 무지에서 비롯된 권력, 위험한 것은 없다. 어릴 적 배움의 부족은 결국 사회 전체의 폭력과 불의로 되돌아옵니다. 여러분, 혹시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어린 시절의 상처가 왜 성숙한 성찰로 전환되지 못했는가? 바로 그것이 독재자의 본질을 이해하는 열쇠입니다. 계속해서 이어질 강연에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을 눌러주시면 끝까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